아, 요건 오이공아이 M 스포츠고요. 보시면 이렇게 휠이 또 i 시리즈처럼 같은 휠이 적용이 되어 있고 외장 컬러는 여기 카본 블랙이고요. 실내 보시면은 이것도 인터랙션 바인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, 아무튼 오이공아이 M 스포츠고요. 오이공아이도 바로 출고되니까요. 할인도 되고 특히 카본 블랙이랑 브루클린 그레이 또 많이 찾으시는 컬러라서 있는 것도 바로 하시는 게 좋고, 오이공아이는 사륜이 아니고 후륜구동입니다. 오삼공아이는 별로였는데 오이공아이는 뭐 괜찮을 것 같아요. 아직 타보진 않았지만 오이공아이라든가 뭐 오이삼디는 좀 많이 판매가 되든 괜찮지 않을까. 오이삼디는 또 디젤에다가 이제 사십팔 볼트 하이 전기 모터까지 들어가니까 초반 토크가 좀 좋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. 오삼공아이는 생각보다 많이 별로였고요. 지금 할인도 되고 이 차도 바로 출고되니까요. 이건 출고 저 대기차라서 잠깐 보여드리는 거니까 연락 주시면 출고 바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뭐든지 간에 일시불 하시는 게 낫고, 금리가 또 높다 보니까 고민되면 또 사지 마시고요. 고민돼서 샀다가 후회하는 경우가 많잖아요. 고민되면 그냥 사지 마세요. 고민을 깊게 하든 뭐 얕, 얕게 하든 고민되면 안 사는 게 맞습니다. 차라리 고민되면 그냥 사지 마시기 바랍니다. 확실히 럭셔리가 너무 밋밋하다 보니까 M 스포츠 모델이 많이 돋보이긴 하네요. 볼륨감도 좋고 뒤에서 보니까 색깔이 제대로 좀 보이죠. 카본 블랙인 게.